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도 좀 불안했는데 예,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유는 아시겠지만 예, 뭐 그 일본의 그 부총재죠. 예, 일본의 그 일본은행 부총재가 어, 금융시장이 불안하면 예, 금리 인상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는 발언이 나오면서 장중에 일본 증시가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서 국내 증시도 같이 동반 상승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그 하락의 진원지는 바로 일본의 금리 인상입니다. 예, 제가 계속해서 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예, 엔캐리가 상당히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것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예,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좀 진정이 되는 얘기가 나와서 예, 시장이 좀 가라앉았다. 예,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또 미국 문제라든가 중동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의 변수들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어, 확실하게 금리를 좀 인하시키는 예, 그런 제스처가 나와야 예, 본격적인 예, 상승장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예, 이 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영상 시작 전에 예, 주필승 투자연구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여러분들이 좀 예, 성원해 주셔가지고 드디어 육천 명이 넘었네요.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예, 주필승 투자연구소에 오시면 예, 어디서 여러분들이 들어볼 수 없는 예, 그런 얘기들, 예, 증권가 얘기들, 예, 현재 사태가 어떻게 될 거냐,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미리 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예, 꾸준히 보신다고 하면 시장을 보시는 눈이 상당히 밝아진다, 넓어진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뭐 파생상품에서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식만 보고 계셔가지고 예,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오늘 보시면 외국인이 약 일조 원의 선물 매수를 했다가 막판에 밀렸어요. 마이너스로 이천구백억, 거의 삼천억의 선물 매도로 마감이 됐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외국인들이 선물을 미리 미리 포지션을 가져가면 그거에 따라 방향성이 결정되는데 예, 불안한 거예요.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또 막판에 투신이 매수해서 투신은 좀 매수해서 끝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외국인이 갖고 있던 물량을 모조리 예, 투신해서 가져갔다. 예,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파생상품은 상당히 복잡한 관계가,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자꾸 일어나고 있는지 최근 들어서 보면 맨 마지막에 외국인이 팔고 예, 기관, 특히 투신이 매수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예, 얼마 전에 있었던 마진콜이죠. 예, 마진콜과 관련된 예, 이런 매매 행태가 아닌가 예, 의심을 해봅니다. 정확하게 저도 알 수가 없지만 아무튼 최근 들어서 특이하게 어, 투신 같은 경우는 선물 매매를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예, 금융투자 위주로 예, 차익 거래 위주로 하는데 최근 들어서 투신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매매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좋은 쪽으로 해석할 수가 없는 게, 예, 그동안 예, 매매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 않던 투신들이 뭐 오천억, 사천억, 육천억을 매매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뭔가 파생 상품 쪽으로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예요. 어, 지난번 시간에 제가 알테오젠 열두 시에 예, 급락이 나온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예, 옵션에 관련된 파생 상품이 마진콜이 당해서 반대 매매가 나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이 탄으로 예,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예, 이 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 우리 이번 예, 검은 월요일 주범이죠. 예, 금리를 갑자기 올렸어요. 맨날 영 점 영일, 예, 영 점 영일 정도도 상당히 좀 유지하고 있다가 갑자기 영 점 이오까지 올렸습니다. 예, 엄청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큰 파장이 났는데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어, 이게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이게 맞아요. 정치적으로 급하게 금리를 올렸다라는 게 좀 맞지 않겠느냐 이게 보입니다. 예, 누구 때문이라고 그래요? 예, 트럼프, 예, 트럼프 때문에 예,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급작스럽게 올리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올렸다라는 얘기는 정치적으로밖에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예, 최근 들어서 트럼프가 조금 해리스한테 지고 있다라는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물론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예, 어마어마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이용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예, 지난 삼월 동안 예, 기준으로 해서 보면 어, 시중은행이 해외 차입자에게 빌려준 액이 일조 달러, 예, 우리나라 돈으로 예, 어마어마합니다. 예, 천삼백칠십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화 가치는 칠월 인상 이후에 예, 일주일 동안 칠 점 오 퍼센트가 갑자기 예, 급등이 나온 거예요. 예, 계속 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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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거의 십오 년 칠 개월 동안, 거의 십육 년 동안 안 올리고 있다가 갑자기 올라가지고 예, 엄청난 속도에 올라갔습니다. 근데 요게 또 문제냐, 엔도 예, 통화 선물이 있거든요. 선물 거래를 주로 해가지고 엔화를 조달했던 사람들이 예, 갑자기 엔화 가치가 급등해 버리니까 예, 중개사들이 추가 증거금을 요구합니다. 예, 요걸 마진콜이라고 그래요. 예, 마진콜. 예, 증거금이 갑자기 예, 매도 쳐놨던 것들이 갑자기 급등이 나오니까 손실이 나니까 추가 증거금을 요구했고, 예, 그래서 시장에서 엔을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칠 점 오 퍼센트가 일주일 만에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랬더니 결국에는 엔화 가치가 더 올라갔어요. 예, 그러다니까 또 마진콜을 못 견뎌갖고 전 세계적으로 다량의 선물 계약을 강제 청산, 예, 강제 청산된 거예요. 그러니까 엔화가 또 올라가죠. 예, 이렇게 돼서 지금 전체적으로 큰 손실이 난 겁니다. 예, 얼마 전에 그 예, 연계해가지고 알테오젠이 담보대출, 예, 담보 그 그걸 대용으로 잡아가지고 선물이나 옵션 매매를 하다가 예, 추가 담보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엔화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으로 담보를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막을 수가 없으니까 마진콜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이 그렇게 반대 매매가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본의 금리 영향 때문에 미국의 빅테크 기업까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여기에 다 원인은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들어갔긴 한데 급하게 올렸다는 것 때문에 이거와 연결돼서 대용으로 잡아놨던 것들이 반대 매매가 나가니까 전체적으로 크게 흔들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이 엄청나게 이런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걸 두고 예, 일본 내에서도 말이 많아요. 시기적으로 적절치 않은 금리 인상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예, 다른 요인들은 정치적인 요인이 예, 예, 정치적인 요인이 너무 컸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뭐 비오제이가 예, 정치권과 소통한 결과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차기 총리 후보라고 있는 예, 고로다로 예, 이분도 예, 엔화가 지금 저렴하다 그러면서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예, 이거를 이제 비오제이가 받아들인 거예요. 결국에는 차기 총리는 왜 이렇게 엔화가 저렴하다고 얘기했을까요? 예, 엔화가 저렴하면 총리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잖아요. 예, 수출도 잘 되고 예, 도요타가 시총 일 위인데. 그런데 이런 얘기 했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미국의 대선에 영향을 주려고 트럼프 눈치를 보면서 자기가 이제 앞으로 총리가 돼야 되는데 미리 예, 떡밥을 주자 라고 해서 지금 이게 내려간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저 지난번 시간에도 일본은 확실하게 트럼프 편을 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파월은 예, 민주당 쪽을 좀 지지해 주는 것 같다. 어떻게 이번에 잭슨홀 미팅이라든가 제스처를 취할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런 싸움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그냥 우리가 새우등 터진 거예요. 예, 진짜 억울할 정도로 예, 이런 급락 예, 나온 겁니다. 아무튼 뭐 조금씩 지금 이제 그 봉합되고 있는 예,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여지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워낙 엄청나게 한번 공포를 받기 때문에 조그만 악재만 나와도 사람들이 놀래버릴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좀 다시 내성이 생기면서 다시 안착이 되고 예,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나온 거 일본 부총재 예, 시장이 불안하면 금리를 인상하지 않겠다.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금리를 올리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예, 시장 불안하니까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전체적인 또 추가 상승이 나왔고 안정이 된 겁니다. 예, 아시겠죠?
요거는 이제 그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얘기예요. 아까는 이제 엔화와 관련된 해외 증시 얘기고, 일본 증시 얘기하고, 예, 미국의 얘기고, 요건 우리나라 얘기예요. 우리나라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옵션은 예, 주로 예, 매수를 합니다. 개인들은 매수, 매수를 하고 기관들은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매도가 승률이 구십 퍼센트예요. 웬만하면 다 매도로 이깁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시간 가치가 죽어서 수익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다 매도 때리면 저절로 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확률로 매도한 사람이 옵션은 무조건 먹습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가 뭐냐? 이런 급등락, 급등락이 있을 때 수익이 나는 게 바로 매수 포지션이에요. 주로 개인들은 이제 이 매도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못하고 매수 위주로 하는데, 이번에 매도 포지션을 했던 예, 기관들이 엄청난 손실이 발생했답니다. 예, 삼천 배가 넘는 예, 급등이 나왔어요. 그만큼 손실이 삼천 배 났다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예, 추가 증거금을 한국증권거래소에서 웬만하면 장 끝나고 하는데 장중에, 장중에 추가 증거금 제도가 있어요. 요걸 발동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예, 추가 증거금을 내야 된다고 하니까 예, 옵션에 매-, 지금 매도 쳐가지고 손실이 어마어마 나가지고 지금 완전 멘붕 상태인데 갑자기 여기 발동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뭐 열한 시에 발동돼 갖고 한 시간만 열두 시 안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담보로 갖고 있던 주식이 나가버린 거예요. 예, 엄청난 손해봤습니다. 지금 특히 이제 삼성창고, 삼성투신부터 시작해서 자산운용사 여러 가지 예, 그 뭐 증권사도 마찬가지고 예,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났을 겁니다. 예, 그래서 파생상품 때문에 우리나라도 엄청난 손실이 났다. 예, 기관들이 예, 엄청난 손실이 났습니다. 이거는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예, 금융위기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도 맞섰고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기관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 예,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화신이라는 주식입니다. 화신. 자동차 부품에서 화신 아시죠? 예, 화신이라는 회사인데 화신이 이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예, 여기서 뭐 물론 급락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보세요. 천 원밖에 안 했어요. 천 원. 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이런 주식을 이제 뭐 마진콜 당하고 엄청나게 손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천팔 년도는 진짜 어마어마한 손실을 봤어요, 기관들이. 그래서 예, 기관이 뭉칩니다. 뭐가 좋으냐? 앞으로 뭐가 올라갈 거 아니야. 이제 뭐 조선업종도 물론 이제 대형주에서는 했지만 현대 그 지금은 이제 이름 바꿨죠. 한국조선인가요? 현대중공업 조선도 다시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이 됐지만 좀 예, 작은 것 중에서는 자동차 부품주들, 자동차 부품주들이 거의 다 여기서 열 배에서 이십 배씩 수익 났습니다. 누구냐? 바로 기관들이 작업을 한 거예요. 잘 보세요. 기관들이 여기서부터 긁어 모아가지고 수익 나고 한번 팔고 팔고 또 다시 사죠. 예, 다시 사가지고 이게 얼마까지 갔냐면 이만 이천 원까지 갔어요. 물론 이제 천 원까지는 매수를 못했다 치더라도 아무튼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가지고 예, 이, 이만 이천 원까지 화신이 어마어마하게 이게 보시면 어, 일 년 넘게 올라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일 년 동안 이렇게 올린 겁니다. 화신뿐만 아니라 에스엘부터 시작해서 자동차라는 부품주들은 다 그랬어요. 이때 예, 이게 다 누구 작품이라고요? 기관들 작품입니다. 왜 이렇게 시작했다고요? 예, 파생상품으로 예, 엄청난 손실을 나서 예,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또 예를 들을게요. 자, 이건 에이스토리. 예, 여러, 여러분 아시는 사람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에이스토리도 예, 여기 예, 이십 년 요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예, 엄청나게 또 손실이 났어요. 그죠? 그래서 뭐를 할까 또 상의를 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뭐냐? 예, 오티티, 예, 오티티라는 예, 이런 호재라는 재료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열 배를 넘게 수익을 냈습니다. 열 배. 예. 저는 에이스토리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다라고 봤는데 이거를 기관들이 계속 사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예. 결국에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시총이 얼마냐면 육백육십억에 역대 시가총액이 오천억이 넘어갔거든요. 육천억 됐을까? 육천억. 육천억까지 만들다가 결국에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 예, 육백육십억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 거의 작전이잖아요. 근데 기관이 하면 절대 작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레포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서 레포트, 레포트, 레포트가 계속 나와요. 예, 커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시가총액이 지금 육백억짜리, 예, 쓰레기 주식이 된 거예요. 예, 그거를 얘네들이 열 배 이상 작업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 이렇게 예, 보시다시피 항상 이 코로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예, 갑자기 급락이 나와갖고 발생될 때는 기관들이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예, 마진콜을 메꾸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 늘 있었던 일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마진콜이 어, 저는 이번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단기간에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한 적이 없거든요. 단기간에 이번에 너무 급락을 해갖고 예, 뭐 옵션 뭐 기준으로 손실, 풋옵션 기준으로 매도 쳤으면 예, 장중에 삼천 배가 손실이 난 거예요. 장중에 막 그 마진콜 나가고 증거금으로만 해도 어, 수백억에서 수천억의 예, 그런 달하는 손실이 단 하루 만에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손실이 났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시장이 조금 진정되는 타임이 되면 기관들이 어떤 예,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섹터로 위주로 많이 올라간 거 가지고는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좀 저렴한 주식들이 있어요. 그런 걸로 예, 작업을 분명히 할 겁니다. 예, 물론 레포트 엄청 나와요. 좋은 레포트 막 나오면서 예, 최소 다섯 배, 많이는 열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속출합니다. 예, 그러려면 분위기를 좀 잡아야 돼요. 섹터로. 어떤 섹터로 잡을 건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그런 시기가 곧 온다라는 겁니다. 예. 예, 코스닥 주봉인데요. 예, 보시다시피 완전히 뭐, 예, 말도 안 되는 예, 타치를 하고 밑꼬리 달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예, 연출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거랑 약간 비슷한 거죠. 이렇게 반등. 요거가 서 이어지려면 요때는 후속 조치가 나왔어요. 여기는 금리를 제로 금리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냥. 예. 아, 이거, 이거 뭐야, 트럼프가 예, 갑자기 제로 금리를 만들어 갖고 이게 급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예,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런 현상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불안한 겁니다. 이게 여기서 뭔가 파월에 영 점 오를 뭐 때리고 다음부터 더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은 또 이렇게 양봉이 계속 나올 수가 있는데, 이, 이때는 극단의 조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예, 그런 조치가 나오지 않고, 예, 뭐 일본의 이런, 이런, 일어난 이벤트성으로 급락이 나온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약간, 예, 요렇게, 요렇게, 예, 한번 올랐다가 다시 또 밀렸다가 또 이런 식으로 N자형, 예, N자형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왔다가 좀 눌렀다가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후에 또 금리 인하든가 타이틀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고 있고요. 예, 아무튼, 예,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예, 수익률 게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예, 요걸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뭐 금리 인하 시즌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가 오늘 소통방에서 하나 더 추가됐죠. 예, 그때 추가됐고, 어, 기존의 알테오젠, 그리고 에이치바이오를, 예, 계속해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 밖에도 다른 섹터들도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이 좀, 예, 그 제가 느꼈던 이런 과거의 경험으로 봤을 때, 어, 이런 종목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얘들이 작업이 들어오고 있다. 요런, 예, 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예, 좀 많이 정리해가지고 포트를 정리해갖고 그쪽으로 갈 거예요. 예, 요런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너무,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천천히 한 종목 한 종목씩, 예, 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명히 작업할 거예요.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좀, 예, 대외 변수에 없이 올라야 되기 때문에, 어, 좀 내수 쪽, 예, 내수 쪽에 있는 종목들이 잘 올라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 당시에 좀 유행할 수 있는 거를 좀 중장기적으로 잡아서, 예, 엄청나게 올리는 그런 시장, 그런 개별 종목장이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모든 종목은 이제 소통방을 통해서만, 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예, 소통방에서, 예, 시점에 맞춰가지고, 예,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좀 불안하실 거예요. 하지만 좀 지나가면 또, 예, 견딜만 합니다. 그리고 또, 예, 오늘 제약바이오들 전체적으로 올랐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또 많은 기회에 그 시장이 또 열리니까 그럴 때 차근차근히 따라가시면, 예, 뭐 이차전지로 손해본 거 이상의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